네, 안녕하세요. 황금거북이 하면 저평가 배당주, 저평가 배당주 하면 황금거북이, 목표가 상승과 하락이 나온 두 개의 주식이 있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만들었는데도 안 보실 건가요? 그럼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꼬북꼬북 하시죠. 의료기기 관련 사업을 하고 있는 클래시스입니다. 최근에 추천 주식으로 이름이 나오고 있는데요. 인바디보다 더 먼저 올라간 클래시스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배당도 주기는 하는데 워낙 소액을 주는 배당 주식이고 지금은 시가총액이 일조가 넘는 대형 주식이 되었습니다. 클래시스는 시가총액이 일조가 넘는데 매출액은 생각보다 낮은 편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시가총액이 높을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클래시스의 매출이 계속 상승했기 때문인데요. 오 년간 무려 세 배 가까이 매출액이 상승합니다. 영업이익률도 높은 편인데요. 삼십육 퍼센트에서 오십일 퍼센트입니다. 지금은 매출이 증가해서 영업이익률이 감소한 것 같아 보여도 제조기업 중에 이런 영업이익률은 고부가가치 제품을 생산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당기순이익도 점점 증가하는 모습인데요. 매년 상승하는 매출과 당기순이익이 정말 뛰어납니다. 최근 분기 매출액도 상승 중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에는 처음 매출액이 사백억을 넘겼지요. 계속 매출액이 상승 추세라는 것은 아직도 시장에서 성장 가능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이런 좋은 재무제표는 연속으로 좋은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당기순이익 규모가 상승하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장 주식이라고 재무 안정성이 불안하거나 나쁠까요? 클래시스는 지금도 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 미만입니다. 지금 같은 금리 인상 시기에도 좋은 재무 안정성을 갖고 있습니다. 유보율 역시 매년 증가하고 있는 중이지요. 거기다가 알오이가 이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지금은 매출이 상승해서 줄어드는 듯 싶지만 이 성장세가 쉽게 꺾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일조가 넘는 대기업이 된 것이죠. 황금 거북이는 클래시스를 언제 의견을 냈었을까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황금 거북이는 이미 클래시스 주식을 분석한 적이 있습니다. 예전부터 황금 거북이를 보셨던 분이라면 저평가 배당 주식 유튜버라는 것을 알고 계셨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저점에 황금 거북이는 클래시스 주식 분석을 하면서 좋은 의견을 드렸었는데요. 물론 이천이십이 년 자체가 주식시장이 무너지는 하락장이라서 이월보다 시월에 더 낮은 주가를 기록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은 주가가 상승해서 저평가 구간이 아닌 상태입니다.
황금 거북이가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영상을 만든 시절부터 클래시스를 보유하고 계신 투자자분이 있다면 이 뉴스는 좋은 뉴스가 아닐 수 있습니다. 표면적인 제목을 보면 정말 좋은 뉴스인데요. 클래시스 reopening 수혜 주식이라면서 목표가 상승 리포트도 올라갑니다. 삼월 말에는 클래시스 슈링크 출시 후 꾸준한 성장세라는 뉴스도 나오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 클래시스에 대한 좋은 뉴스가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이투자에서도 엠브이피 상위 주식에 클래시스가 나올 정도니까요. 주식 투자는 남들보다 덜 물리는 구간에 매수해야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사모펀드가 매수한 단가가 얼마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대 주주 베인캐피탈의 매수 단가가 만 칠천 원입니다. 지분을 무려 육십 퍼센트나 갖고 있는데요. 그런데 지금 주가는 이만 삼천 원이 넘고 있지요. 당장 베인캐피탈이 클래시스를 매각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재무제표의 성장성은 멈추지 않았는데요. 좀 더 몸집을 불려서 좋은 가격에 매각하는 것이 베인캐피탈의 입장에서도 좋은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주식에 투자하고 있는 황금 거북이의 개미 투자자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매년 상승하는 주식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상승도 없는 것이 주식시장인데요. 지금 주가는 상승 추세 상단에 있어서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새로 투자하기에는 저평가 구간이 아니라서 저라면 딱히 추천하는 매수 구간은 아닙니다. 목표가 상승 리포트도 그렇고 베인캐피탈의 매수 단가도 걱정이 됩니다. 클래시스의 대응 방법입니다. 신규 매수를 하고 싶다면 일단 기다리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동평균선 이백일선 근처에서 매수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상승 추세 하단에서 매수하면서 장기 투자가 가능한 종목입니다. 신규 매수가 아니라 기존 주주라면 부분 수익 실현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식은 결국 사이클을 탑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매수해도 오월에 매도하지 못했다면 시월 하락장을 온전히 맞았을 클래시스 주가 흐름입니다. 그런데 다시 상승해서 지금은 저평가 구간이 아닌데요. 좋은 주식이라도 저평가 구간에서 매수해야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같은 베인캐피탈이 투자한 더존비즈온은 왜 이렇게 지루한 모습을 보여줄까요? 황금 거북이 가족 여러분은 조금 더 기다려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십이 주 최저가를 기록한 종목이 많이 보입니다. 그 중에서 제일기획과 신세계 인터내셔널은 황금 거북이가 틈틈이 매수하면서 매수 평균 단가를 내리고 있는 중인데요. 누가 이기나 보자식으로 매수하고 있기는 한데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규모가 커져서 부담은 되지만 설마 대기업 계열 회사가 상장 폐지는 안 될 터이니 반등 전까지 매수로 대응할 예정입니다. 아무튼 두 주식은 알겠고 황금색으로 표시한 코웨이가 저의 눈길을 잡고 있습니다.
코웨이도 일 조, 이 조도 아니고 삼 조가 넘는 대형 주식입니다. 웅진이 매각하면서 눈물을 흘렸을 것 같은 코웨이는 렌탈 비즈니스를 시작한 회사인데요. 수익성으로 보면 렌탈 사업 같은 경우 상당히 매력적인 사업이 됩니다. 지금처럼 시장이 좋지 않을 때에는 더 성장하는 산업 중 하나이지요. 배당도 이 퍼센트 이상 지급하는 넷마블의 계열사 코웨이입니다. 매출액 규모가 크지만 더 대단한 부분은 매출액이 매년 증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까 클래시스를 볼 때도 매출액이 상승하면 훌륭하다고 했는데 클래시스는 매출액 규모가 이제 천억대로 진입했지만 코웨이는 일 조, 이 조도 아니고 삼 조 후반대입니다. 영업이익률도 단순 제조 회사보다 높은 십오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 사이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오 년 연속 당기 순이익도 좋은데 이 당기 순이익도 함께 증가하고 있는 중이죠. 몸집이 큰 대기업이 이런 재무제표를 갖고 있다면 아직도 성장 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매출액도 상승 추세인데요. 이런 재무제표는 제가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매 분기마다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형 주식이 이런 상승 흐름을 유지하고 있다는 부분에서 십 점 만점에 십 점을 주겠습니다. 오늘 본 두 개의 종목은 모두 알오이가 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십 퍼센트뿐만이 아니라 이십 퍼센트 이상인데요. 미래 성장성을 위한 노력을 하고 있다는 뜻이겠지요. 부채 비율도 낮아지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미만으로 내려간 상태인데요. 유보율도 매년 좋아집니다. 이러면 좋은 재무 안정성을 갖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모든 내용이 좋으면 그건 인간이 운영하는 회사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우디아라비아의 아람코는 신이 내린 좋은 땅에서 뽑아서 수익내는 유전이 있는 거겠지요. 한국 같은 경우 자원이 없어도 훌륭한 기술력으로 승부하는 회사들이 많습니다. 이 부분은 자랑스럽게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아무튼 국민연금공단이 오만 삼천사백 원의 지분을 일 퍼센트 매도합니다. 그럼 우리도 빠져나가야 할까요? 아니요. 아직 지분이 육 퍼센트나 남아있습니다. 국민연금공단도 무슨 일이 있으니까 일 퍼센트 지분을 매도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라면 더 매수했겠지만요. 아무튼 사모펀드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에 매수하는 모습이 포착됩니다. 세계적인 사모펀드 블랙록에서 지분을 늘리고 있는데요. 매수한 단가가 칠만 칠천 원부터 팔만 육천 원 사이입니다. 지금 보유한 지분은 십일 퍼센트 정도이네요. 코웨이는 지난 영상에서 하락 추세가 둔화되고 있다 말했습니다. 어쩌면 지금 주가가 최저점일 수도 있는데요. 물론 대세 하락장에서 하락 추세가 좀 더 갈 수는 있지만 지금도 충분히 저평가 구간입니다. 전염병이 없던 이천십구 년의 최저점이 칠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 경제는 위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사실 위기가 좋은 산업은 렌탈 비즈니스인데요. 또한 사모펀드가 매수한 단가가 칠만 칠천 원부터 팔만 육천 원 사이이고 이 규모가 이천칠백억이라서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우리는 적어도 남들보다 덜 물리는 주가에 매수해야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클래시스는 주요 주주의 매수 단가보다 지금 주가가 높은데 코웨이는 주요 주주의 매수 단가보다 지금 주가가 낮습니다. 기회가 보입니다. 심지어 황금 거북이의 매수 포인트가 나타났습니다. 하나도 아니고 두 개가 나왔는데요. 목표가 하락 리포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과 삼월에 목표가 하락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코웨이의 valuation이 신저점이라고 합니다. 케이비증권에서 목표가 하락 리포트를 작성한 사람을 찾아보았는데요. 일 년도 아니고 십 개월 만에 케이비증권에서는 마음이 바뀌었나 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는 목표가 상승 리포트를 발행했었는데 코웨이 안정적인 실적 흐름과 valuation 매력이 커지고 당분간 코스피 수익률을 상회하는 흐름을 보일 것이라고 했었습니다. 십 개월 뒤에는 valuation의 신저점이라고 하네요. 똑같은 연구원의 뉴스입니다. 물론 황금 거북이의 가족 여러분은 이런 목표가 상승 및 하락 리포트에 속지 않고 계실 겁니다. 이 년 사 개월째 같은 말을 하고 있으니까요. 만으로 삼 년 영상을 만들면 서당계도 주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하락 직전에 상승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반등을 한 달 넘게 하면서 하락하기 직전 칠만 원대에서 목표가 상승 리포트가 나왔던 것입니다. 이제 하락률이 둔화되고 있는 시기인데요. 목표가 하락 리포트가 나옵니다. 참고로 목표가 하락 리포트가 나올 때의 주가는 오만 이백 원입니다. 지금 주가랑 비교하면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정말 바닥이 보이는 것 같네요. 코웨이는 매년 매출액이 상승합니다. 당기순이익도 상승 추세인데요. 코웨이 같은 경우 렌탈 사업이라서 불황에 더 좋은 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낮은 피이알과 황금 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금도 줍니다. 사모펀드의 투자 단가가 지금보다 높고 지금 주가가 저평가 구간인데요. 다만 피비알이 일 배가 넘어서 전통적인 자산가치 주식도 아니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려움을 겪었던 넷마블이 최대 주주입니다. 그래도 하락 추세가 둔화되고 있고 기업 가치에는 큰 영향이 없어서 별점 팔 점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죄송합니다. 더 자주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야 하는데 감기가 심하게 걸렸습니다. 영상을 만드는 속도도 늦어지고 있고 업무 효율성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건강이 최고라고 생각되네요. 특히 목소리도 별로 좋지 않아서 죄송합니다. 건강 관리를 하면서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 주세요. 배당주 주식 유튜버 황금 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